왜 지금 광주에서 이 광주 오일팔을 숨기려고 하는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기어이 숨기려고 하는데 세계에 이런 악법이 없어요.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진실에 대해서 사실이든 가상이든 간에 말할 자유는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유엔의 인권단체에다가 이것을 우리는 제소하려고 그래요. 보시면 알지만 아무리 광주 사람이 악할지라도 저렇게 무기고를 털고 저런 짓을 하겠어요? 아니, 광주 사람들이 하겠냐고. 나는 안 믿어지는 거야. 반드시 저기는 북한 세력이 개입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기어이 그 말을 말도 못하도록 법으로 만들어가지고 광주 사태에 대해서 내가 이번에 광주 와서 내가 발언한 것이 뭘 잘못됐냐고. 어? 아니 내가 한 것이 이거 아닙니까? 아무리 광주 사람이 악할지라도 시민군이 자기 시민군에게 덩어리에서 총 쏠 사람이 있겠느냐? 아니 그게 뭐가 잘못된 말이요. 음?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뭐냐? 대한민국 끝났다는 거야. 이제 앞으로도 점점 더합니다. 다음에 총선에서 우리가 지면요, 육이오를 북한이 일으켰다 이 말하면요 처벌받을 법이 생깁니다. 이제 기가 막힌 얘기야. 그러니까 사느냐 죽느냐 대한민국 자유우파 국민들은 결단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광주가 지금 많이 깨어났어요. 광주 있는 그 분들을 내가 만나보면 그분들 중에서 뭐냐, 다른 거 다 맞다고 쳐도 어떻게 유공자들한테 모든 국가시험, 뭐 검사, 뭐 사법고시 시험, 뭐 모든 공무원 시험에 십 점에서 오 점을 가산점을 더 주면 돼, 안 돼? 그러면 광주 사람들이 피해를 보는 거지. 그래서 광주 시민들이 지금 뒤집어지고 있어요. 그럼 이러한 것을 정확하게 조사를 해서 뭐 헬기 사격을 비롯해서 삼십 년 동안 예를 들어서 문재인, 그 다음에 또 김대중, 어, 그 다음에 또 노무현, 삼 대 대통령 동안에 광주 사태를 계속 조사를 삼십 년 해도, 어? 아니 숨길 수 없잖아요. 근데 문재인이가 돼가지고 말이야, 어? 조사단을 바꿔가지고 말이야, 강제로 압력을 넣어가지고 저렇게 뒤집은 거, 저걸 그리고 폐일언하고 나는 확신하는 게 뭐냐면 김대중 대통령의 다음에 일인자, 일인자. 일인자. 김대중 대통령의 심복 중에 일인자라고. 일인자 그분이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이 딱 되자 너 북한에 밀사로 갔다 오라 그랬어. 밀사로. 북한에 밀사로 갔다 오라고. <clears throat> 내가 며칠 전에도 통화했어요. 그래서 홍콩 북경을 거쳐서 북한에 들어갔다고. 들어가니까 북한 사람들이 자기들 편인 줄 착각하는 거야. 근데 이분은 미국에서 유학을 십오 년 해서 김대중 참모의 제일 인자지만은 이 사람은 자유우파 사람이야. 그러니까 북한이 오해하고 김대중의 밀사로 오니까 이게 북한하고 완전히 같은 사람인 줄 알고 뭘 보여줬냐? 북한의 핵무기 공장을 보여준 거야. 그 김대중한테 보고하라고. 기가 막히죠. 핵무기 공장을 보여줬는데 핵무기 공장이 잘 돌아가고 있는 거야. 두 번째로 북한에 김일성 시체가 있는데 거기 참배하러 가자. 그래서 이분이 거부했어요. 나는 거기는 안 간다. 그러니까 열산왕 묘지를 데려갔어요. 사진 보여줘봐. 열산왕 묘지를 데려갔는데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립묘지야. 국립묘지. 열산왕 묘지에 데려갔더니 가서 어디다 세우느냐. 광주 사태에서 희생된 무덤 앞에다 세운 거야. 세워놓고 이 사람들이 바로 광주 운동을 통하여 희생된 여기 있잖아요. 이거 보라고요. 이게 여기다가 그분 앞에다 세워놓은 거야. 그분이 깜짝 놀랐다 그러잖아요. 이게 뭐냐니까 광주 사태 우리가 했다. 북한 애들이 설명을 해준 거야. 왜? 북한하고 같은 편인 줄 알고. 그래서 돌아온 뒤에 이걸 보고를 했어요. 김대중 대통령한테. 북한을 가봤더니 핵무기 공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광주 사태 이 무덤을 보여줬습니다. 그랬더니 그러면서 보고하기를 선생님, 그쪽은 다 선생님이라고 불러. 김대중을. 선생님, 절대로 북한한테 현금은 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현금 주면 핵무기를 완성할지도 모르니까. 그랬더니 김대중 대통령이 자네는 국회로 가! 쫓아내버린 거야. 그리고 그 자리에 박지원을 집어넣은 거라.
그래서 이분이 지금 그 증언을 이미 벌써 자기 유튜브에도 여러 번 했고, 내가 전화했어요. 내가 재판 받으면 이거 증언할 수 있냐니까 백 번 해준다 그래요. 백 번 해준다. 김대중은 평양 갔다 와서, 근데 김대중은 평양 갔다 와서 뭐라고 말했어요?